컨디션이 안 좋거나 또는 건강을 지키기 위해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건강식으로 알고 먹던 음식 중 의외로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음식들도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건강식으로 보이지만 사실 혈당에 독이 되는 최악의 음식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팥죽과 호박죽입니다. 팥과 호박은 건강한 식재료들이지만 죽으로 먹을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외국에서는 팥과 호박이 요리 재료로 사용되지만 우리나라처럼 죽으로 먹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요. 이런 죽은 식감이 부드러워서 잘 넘어가고 건강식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죽은 재료들이 완전히 퍼지도록 오래 끓여 만든 음식으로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 끓이면 전분이 완전 분해하는 과정에서 젤라틴화되어 우리 몸에서 아주 빨리 흡수됩니다. 즉 씹기도 전에 소화된 상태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 지수가 밥보다도 훨씬 높습니다. 실제로 미국 영양학 저널 자료에 따르면 같은 양의 쌀이라도 죽 상태일 때 혈당 상승 속도가 훨씬 빠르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단팥죽과 호박죽은 당이 추가되면서 혈당이 이중 상승하게 되니 섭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건강을 생각해서 마시는 요거트는 유산균이 풍부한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당이나 첨가물이 함유되지 않은 순수 플레인 요거트나 그릭 요거트에만 해당되는데요. 우리가 시중에서 흔히 구입하는 마시는 요거트의 경우 당류가 의외로 많이 들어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의 조사에 따르면 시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농후 발효유 14개 제품을 분석한 결과 평균 14.5g의 당이 함유되어 있으며 무가당 또는 플레인이라 표기된 제품들이 대부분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본인도 모르게 당류를 지속적으로 과섭취하다 보면 혈당은 물론 췌장의 부담이 누적되어 치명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요거트 제품을 드실 때 성분표를 꼭 확인하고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통곡물 시리얼입니다. 많은 분들이 통곡물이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시리얼은 대부분 제조 과정에서 구워지고 눌리고 압축되는 가공식품입니다. 이 과정에서 곡물의 입자가 매우 작아지고 전분이 빠르게 소화되는 형태로 바뀝니다. 그리고 겉으로 통곡물이라는 문구가 붙어 있어도 실제로는 고혈당 지수 음식인 경우가 많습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의 GI 데이터베이스 리뷰에서도 여러 브랜드의 통곡물 시리얼 대부분이 GI 지수가 60에서 75의 고혈당 식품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리얼에 우유까지 부으면 혈당이 오르는 속도가 더 빨라지니 섭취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은 건강식으로 보이지만 혈당에 악영향을 주는 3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혈당을 관리해야 하는 분들이라면 이런 음식의 선택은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혈당 관리에 좋은 음식으로는 여주와 돼지감자 등이 있으며 이런 음식들을 잘 챙겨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참고로 건강오름에서는 여주와 돼지감자에 뽕나무잎과 브로콜리, 우엉까지 더해 당환을 개발했습니다. 당환은 자연에서 얻은 5가지 핵심 원료 이외에는 그 어떤 것도 들어가지 않아 누구나 부담 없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환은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인증을 받은 제품이며 깐깐한 검사도 모두 통과하였으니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혈당 때문에 걱정이라면 네이버나 쿠팡에서 당환을 검색하시거나 댓글에 링크 또는 전화 주문도 가능하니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